안녕하세요. 한화팬 여러분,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최근 8월 5일, 6일 한화 경기에서 마무리 투수로 등판한 김서현 선수의 모습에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겁니다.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단순히 컨디션 문제일까요? 오늘은 김서현 선수와 정우주 선수 그리고 문동주 선수 사주를 통하여 한화이글스 미래를 보기로 합니다. 김서현 선수는 그날 놀랍게도 사주로 볼 때 이날들은 병오일, 정미일로 불의 날입니다. 이 이틀은 그에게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김서현 선수의 사주는 금과 수 기운을 필요로 하는데 8월 5일은 병오일, 8월 6일은 정미일로 이틀 모두 불 기운이 강한 날이었기 때문이죠. 사주적으로 기세가 꺾일 수밖에 없는 운세였다는 겁니다. 이러면 경기에서 멘탈이 나갑니다. 하지만 사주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기세입니다. 김서현 선수의 사주를 보면 22세부터 운동 능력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운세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의 전성기는 2032년과 2033년에 정점을 찍습니다. 앞으로 약 10년 동안 김서현 선수가 마운드를 압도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젊은 독수리 또 한 명 정우주 선수입니다. 150km를 가볍게 던지는 이 천재 파이어볼러는 단순히 하나의 유망주가 아닙니다. 이글스의 10년을 이끌고 대한민국의 야구의 미래를 책임질 국가대표 재목입니다. 그러면 정우주 선수 사주를 보면 직관적이며 창의적이고 감에 의존하는 스타일입니다. 경금일간이 토로 둘러싸여 있는 종왕격입니다. 따라서 운의 방향은 금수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초년부터 30초까지 금수 방향이라서 계속 성장합니다. 2028년부터는 3선발 국내 투수 정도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러면 한화 이글스는 문동주와 정우주 선발 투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현재 4선발 투수를 하고 있는 문동주 선수 사주를 보면 토화금 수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25살부터 20여 년 금수 방향으로 갑니다. 문동주 선수와 김서현 선수 그리고 정우주 선수 모두 금수 방향에서 운동 능력치가 급상승하는 선수들이고 같은 팀이라서 합치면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집니다. 이렇게 되면 한화 이글스는 마무리 김서현, 국내 에이스 선발 문동주, 정우주, 그리고 류현진 코치 혹은 멘토의 조력, 이 완벽한 조합으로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A preview of the Korean series. Hanwha versus
결론적으로 한화팬을 위한 종합 전망입니다. 2028년 이후 문동주 선수와 정우주 선발이 완성되고 김서현 선수 마무리로 황금 투수진 완성됩니다. 2026년 이후 전력 절정기 한국 시리즈 우승 확률 급상승합니다.
A preview of the Korean series. Hanwha versus L.
류현진 코치 또는 멘토 역할이 더해진다면 독수리 왕조 재림 가능성 높아집니다. 이상이 한화 이글스 미래입니다. 내용이 만족스러우셨으면 꼭 구독 부탁해요.